짐볼 크런치 동작입니다. 누운 자세에서 짐볼을 배 위에 놓고 무릎을 굽힙니다. 양손으로 볼을 잡고 무릎 방향으로 굴리면서 상체를 바닥에서 일으킵니다. 이때 머리와 어깨가 같이 움직이도록 하셔야 합니다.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 한 손으로 하는 짐볼 크런치입니다. 바로 누운 자세에서 짐볼을 배 위에 얹고 무릎을 굽힙니다. 한 손으로 볼을 대각 무릎 방향으로 굴리면서 상체를 일으킵니다. 이때 머리와 어깨가 같이 움직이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